어, 하늘이 그래 비가 올 것 같, 같습니다. 그 누, 저 태풍이 저 중국 쪽으로 갔다는데 우리 한반도 쪽에는 후덥지근한 무더위가 아직 있습니다. 그 이 무더위 때문에 우리한테 올 건 이제 중국 쪽으로 갔다고 그래 얘기하네요. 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으면 좀 시원한 바람이 좀 느껴지기는 하지만 공기는 아직 무덥, 후덥지근합니다. 어. 북으로 넘어간 고급 장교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칠십칠 년도 우리나라 현역 대대, 대대장 수색대대, 그러니까 전, 전방에 저 디엠지에 근무하는 수색대대장 같으면 일반 이제 후방하고 틀립니다. 철책선, 철책선을 마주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장이 바로 눈앞에 있는 거죠. 온 곳에 그 지뢰밭이 있고 이런 데죠. 그 유은학 중령이 그 철책을 갖다가 순찰하는 도중에 운전병하고 무전병을 데리고 이제 찝채를 탔겠죠. 갑자기 기수를 운전대를 북으로 돌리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제 뭐 유은학 중령이 그래 얘기할 때는 이, 이쪽에는 이제 지뢰가 제거된 곳이라는 걸 알고 그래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운전수가 깜짝 놀랐습니다. 북으로 돌리라, 돌리라고 북으로 가자고 하니까 운전수는 대대장님 저는 죽어도 북으로 못 갑니다 이러 하니까 오른쪽 다리에 실탄을 한 방, 권총을 한 방 쐈어요. 그래가 운전수 발을 묶고 든 거죠. 신고도 못하게. 그러면서 무전병을 데리고 북한으로 넘어갔습니다. 유은학 중령은 북한에 넘어가서 그, 저, 우리나라 근대사에서 최고급 장교가 넘어간 겁니다. 요즘은 이만갑에 보면은 북한에서 이 넘어온 그 기순자들이 뭐 처음에는 좀 때가 안, 안, 안 벗겨지 갖고 북한, 북한의 그, 그런 뭐 어렴풋이 북한 사람이라 그 인식했지만 요즘은 뭐, 뭐 방송 출연을 갖다가 제가 한 몇 년 하다 보니까 완전 탤런트 못지 않아요. 완전, 완전, 완전 막 삐까번쩍하게 탈바꿈 해갖고 북한에 살았던 얘기를 그 얘기 주된, 주된 이유가 뭐냐? 가만히 얘기 들어보면은 주로 북에서, 북에서 상위 일 퍼센트 들었, 들었던 얘기. 그리고 김일성 대학, 전부 다 김일성 대학 졸-, 졸업했다고 얘기. 예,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귀에는 그렇게 안 들렸습니까? 그리고 남자들은 전부 대자 출신, 어? 자기가 군에, 그, 저, 북한에서, 북한에는 소, 소자, 중자, 상자, 대자라고 얘기했죠. 네 단계 계급이라고. 대자 같으면 우리나라의 별 하나에 준하는 계급입니다. 전부 대자 출신, 출신이고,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일부는 보면, 대개 보면 군생활 하다 왔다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대자 출신이라고 얘기합니다. 합니다. 아무리 남쪽 사람이지만 그걸 고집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서 티비조선의 탈북 기자, 우리나라 티비조선 같으면 참 우리나라에서는 저 우리나라 언론 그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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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국에서는 아주 알아주는, 어? 조선일보에서 운영하는 그 티비 그, 그 방송국 아닙니까? 그 기자 출신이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 자기가 낯이 부끄럽다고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넘어온 사람마다 김일성 대학 졸업했다 하고, 넘어온 사람마다 군, 그, 그, 북한에서 하사도 뭐, 계급장을 못 달아본 사람이 대자 출신이라 그러고 얘기하니까 같은 탈북자 입장, 그 사람은 이, 이 지성림 기자는 지-, 지성호가 지성림인가 뭐 이게 모르겠는데 진짜 북한의 김일성 대학 졸-, 졸업한 엘리트예요. 그래, 참 부끄럽다고 그래 하면서 유튜브에서 한 말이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그렇게 배고, 배고픔에 찌들은 생활을 탈출해 놓고 남한의 풍족한 생활을 몇 년 접하고 나서는 자기 신분을 세탁한다는 거죠. 그, 그, 그 새에, 어? 일 년에 차를 몇 대씩 바꾸고, 어? 이때까지 북한에서 안 해본 거를 다, 뭐 중고차, 뭐, 다 뭐 얼마만 주면 뭐 할부도 않고 차를 내 바꿀 수 있지 않습니까? 일 년에 열 대도 더 바꾸죠. 남한, 우리 남한 사회는. 자, 그런 식으로 생활한다 이거지. 그거 다 대자 출신이고, 다 김일성 종합대학 졸업했고 이러니까 참 방송을 보는 우리도 짜증이 난 겁니다. 이제 탈북자라면 지긋지긋해요. 아예 그 채널이 왜 안 없어지는지 모르겠, 모르겠어요. 아, 그게 이제 채널에서 운영하는 방송국인데 그게 인기, 아직 인기가 있다고 생각하고 방송을 계속 하고 있는지 내, 나, 난 의문이 듭니다. 그게 그 방송이 인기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전부 상위 일 퍼센트가 다 남한에 왔다는데, 어? 그 말도 고지 듣나 이기라. 그 사람들이 상위 일 퍼센트 맞습니까? 북한에서. 연, 연, 우리 남한에 와갖고, 어, 이제 만나러 갑니다. 방송 출연을 몇 번 하니까 상위 일 퍼센트고, 김일성 대학 졸업, 졸업했고 하니까 우리 남한에서는 저 변호사 출신 변호사들하고 결혼하고, 어? 사업가들하고 결혼하고 와서 인생, 인생 역전을 했죠. 이제는 그 방송, 방송만 탈북자라는 건 자체만 봐도 지긋지긋하다고, 어? 저것도 거짓말이구나. 바른 말을 해도 거짓말처럼 들리, 들린다는 얘기입니다. 내만 그런 생각이 드는 걸까요? 하여튼 유은학 중령이 북한에 칠십칠 년도에 갔습니다. 제가 칠십구 년도 군에 갔죠. 그래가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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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유은학이는 한 일 년 동안 북한에서 호의호식하고 잘 살았어요. 잘 살다가 유은학이라는 뜻하지 않는, 북한에서 뜻하지 않는 그 일을 당하는 걸 겪게 되, 되는 겁니다. 무슨 일을 겪게 되느냐? 칠십팔 년도에 유은학이 칠십칠 년도 넘어갔죠. 칠십팔 년도에 우리나라 정보사 소령 이중광이가 월북했어요. 그래 내가 이중광이 월북하고 그쯤 돼서 내가 군에 갔으니까, 어? 이중광이는 월북하는 그날, 그날부터 시작해갖고 삐라가 산더미 같이 넘어왔어요. 진짜. 지금은 북한에서 삐라가 안 넘어오죠. 어? 우리 쪽에서 넘어, 내 삐라를 보내줘. 뭐 미국 달러 일 달러짜리도 보내고 약도 보내고 뭐 뭐 저 저 저 그 케이팝도 뭐 칩에 이어갖고 이래 보내고 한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그를 사, 삐라를 너무 능, 그 보낼 수 있는 사정도 못 되니까 오물풍술 같은 걸 막 보내고 이제 지금 그런데 지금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역전인 기야. 그 당시에는 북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넘어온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보다 경제가 좋았기 때문에 북한이. 그 삐라의 그 화소를 보면 알 수가 있다고. 질을 보면은 삐라 종이가 그 우리나라 패션 잡지에 보면은 아주 그 잡, 잡지에 그 저 그 종이가 비단 양피지 종이 아닙니까? 그죠? 물에 젖어도 찢어지지 않은 그런 종이 있지 않습니까? 고급 종이. 그런 종이로 삐라가 넘어왔다고. 그러면 이쁜 아가씨들 같은 경우도 삐라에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면 이쁜 아가씨는 철모 안에 딱 넣어가지고 그 종이도 너무 좋고 뭐, 뭐 촬영도 너무 이쁘게 잘해가지고 그 철모 안, 안에다가 탁 딱 넣고 어 애인처럼 연인처럼 생각하고 군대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가 좀 피곤할 때는 철모를 벗어가지고 이렇게 삐라 안에 그 여성, 북한 여성을 보면은 그렇게 고단한 군대 생활 중에 마음이 위로, 위로가 됐다고. 내만 그렇게 했느냐. 그 당시에 최전방에서 군대 생활을 한 사람들은 다 아마 그런 추억이 있을 겁니다. 그래가 뭐 십 분 군대 그 저 군인들도 훈련하다가 십 분 십 분간 휴식 하는 게 있다 아닙니까? 오십 분 훈련하고 십 분간 휴식하거든요. 행군을 해도 그러고 이래 보면 철모를 벗으면 철모 안에 다 여자가 하나씩 다 있어요. 북한에서 넘어온 삐라, 어? 그 중대장이 그 삐라 그 달라 있, 법적으로는 원래 주, 중대본부에 반, 중, 반납하기로 돼 있지만은 그거는 그렇고 그거 삐라 그거 뺏어가는 사람도 없고 뭐, 뭐 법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때는 우리 남한에서 북으로 간 사람이 더 많았어요. 그 내가 사병들하고 하사관들은 참 수없이 넘어갔는데, 어, 그 장교들만 얘기했습니다. 음, 그, 저, 칠십팔 년도에 정보사 이중광 소령이 넘어가 가지고 아주 뜬금 우리나라는 뭐 보안사, 정보사, 뭐, 뭐, 뭐 헌병대 이런 식으로 첩보기관이 다 첩보기관이에요. 그거 자, 군부대, 군부대 내 첩보기관입니다. 그거. 어. 그러니까 정보사 그럼 막강합니다. 그 저 정보사 소령 정도 되면은 그 다 그 사람들 파견 생활 하거든요. 어, 그럼 뭐, 서, 뭐 소령 정도 되면은 상군단 관할 지역이라든지 그 밑에는 자 뭐 소위 중위부터 해가 사병, 원사, 하사 뭐 이래 쫙 있겠지요. 파견을 시키는 파견대장이라고 그 정보사 소령 정도 되면은 그래 자기가 관할하는 어? 그 저 저 저 부대가 많다는 겁니다. 그, 그, 거기에 부대에 일거수일투족을 다 읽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보사라는 거예요. 정보사 보안사가 그만큼 대단하다는 거. 그 첩보부대는 북, 북한에도 뭐 보위부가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도 정보사 보안사는 막강합니다. 막강해. 어? 그 죄를 조금 짓고 국가보안법이라든지 걸려가지고 그 정보사나 보안사가 그 갔다 오면은 그 뭐 북한에서 그래 교육받는다죠. 남자를 여자로 바꿔주, 바, 바꾼다, 바꾼, 바꿔, 바꿀 정도로 고문이 험악하다고 소문이 났답니다. 그래. 나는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그래서 유은학 중령은 북한에서 살려줄 필요가 없는 기야. 이중광 소령을 말, 말을 믿었는 기라. 그래갖고 이제 숙청당한 거죠. 큰 대형 트럭에 어, 깔려가지고 두개골이, 두개골이 함몰하는, 그러니까 머리가 깨지는 사고를 당해갖고 이제 딱 일 년 만에 죽은 겁니다. 이중광이는 자기 신상에 변동이 있을 때마다 엄청나게 삐라가 넘어왔어요. 그 저 모란봉 그, 그, 그 그네트에서 부인하고 북에서 결혼한 부인하고, 부인도 참 이쁘더라고. 그래가 어 그네를 밀어주고 그네를 같이 타고 하는 삐라도 넘어오고, 그러고 자기가 아기를 낳아갖고 아기를 안고 가정집에서 이렇게 이게 자, 이제 아파트인 모양인데 가구가 보니까 우리네 그때 우리나라는 못 살았지만은 뭐 우리나라 가구보다 좀, 좀 뭐라 그럴까 좀 허름한 구석이 있더라고요. 이 가구를 이래 이래 보니까. 그래 이중, 이중광이 신상에 변동이 있을 때마다 삐라로 소식을 내 전해왔습니다. 지수 윤치기 중위는 몽금포 해수욕장 그 몽금포 그 바닷가에서 그 삼페이를 미녀들하고 같이 어 테이블에 앉아가 삼페이를 터뜨리는 장면도 이래 보내주고, 어 사병들이 보면 혹할 정도로 참 막 그렇게 엄청난 대우를 받았다고. 음. 뭐 지금은 넘어가면 북한에서 그 뭐 뭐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시 돌려보낸다 그러죠. 그 당시 사령부는 서울에 있지만은 이제 보병들은 막, 막 작업을 일하면 훈련 아닙니까? 훈련은 참 임진강 넘어가게, 넘어에 가서 해, 했기 때문에 그 사정을 잘 아는 겁니다. 그런데 유은학이 종말을 내가 남쪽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쪽에서 군대 생활을 했지만은 저쪽에서, 그러니까 이 북한에서 어 디엠제트 북한에서 군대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그 나이도 나이도 비슷하고 그 연도수도 비슷한 사람이 그 저쪽에서 군대 생활을 한 사람이 우리 남한으로 월, 월, 월남했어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은 그 저 테레비에 북한 그 관련 관련 그 저 토론이 나오면은 항상 나와가지고 게스트로 나, 나오는 사람이 있, 있었습니다. 요새는 잘 안 나오는데 그 양반이 유튜브를 하고 있다고. 이제 유튜브는 뭐 최근에 했겠지만 우리보다는 오래 했죠. 그, 그 이제 그 일찍 했, 했지, 했, 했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안찬일 박사, 탈북 일 호 박사 안찬일 박사가 우리가 그 칠십, 칠십팔 년도, 칠십구 년도, 팔십 년도 이래 군대 생활 할 때 우리는 남쪽에서, 휴수스 남쪽에서 근무했지만은 자기는 북쪽 D, 디엠지 북쪽에서 근무, 근무해, 수색 부대에서 근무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누구보다도 잘 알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만큼 그 사람이 안다 이겁니다. 아니, 그 사람이 더 많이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안찬일 박사가 유튜브를 하, 이 얘기는 그 양반이 먼저 얘기했어요. 유은학이에 대한 얘기는 그 서두는 그 사람이 먼저 얘기, 얘기한 거예요. 우리 궁금증을 그 먼저 풀어줬어요. 그래서 먼저 유은학에 대해서 잠깐 자기가 유튜브에서 방송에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안찬일 박사하고 에스엔에스로 소통을 한 겁니다. 유튜브로 댓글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안찬일 박사가 그 우리나라 탈북 일 호 박사죠. 특별히 그, 그, 그 유은학에 대해서 방송을 편집해 가지고 유튜브, 유튜브를 그 라이브 방송은 아니지만은 유튜브를 한편 찰, 이게 영상을 제작해 갖고 송출했다고. 그래서 우리가 유은학이가 일 년 만에 그 큰 트럭에 깔려가 두개골이 깨지는 부상을 당해가 죽었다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안찬일 박사는 뭐 지금도 뭐, 뭐 그러니까 그분은 그쪽에서 군대 생활하고 우리는 이쪽에서 했고 나이도 비슷하고 군대 그 복무 기간도 우리하고 비슷했고, 이제 복무 기간이 그 사람은 우리는 뭐 삼 년 내가 삼십사 개월 십팔 일하고 제대했는데 그 사람은 뭐 언제 제, 제대는 우리보다 늦었겠죠. 북한 군인들은 군대 생활이 뭐 팔 년인가 십 년인가 그렇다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차이가 있, 있다는 거죠. 저는 이중광이가 대, 대자계급장을 달 때까지 군대, 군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자, 대자로 승진할 때까지 대자 계급장을 달고 삐라가 넘어올 때까지 군대 생활하고 삼십사 개월 십팔 일 만에 제대를 했습니다. 제대하기 전에 그 다음에는 이제 이중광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제대를 했기 때문에. 그때 팔십일 년도 그 임진강에서 동계작전 훈련을 하고 그, 그, 그날은 통일로로 이렇게 양쪽을 연대병력이 연대 알씨티 이제 훈련을 하고 끝마치고 양쪽으로 서가지고 어, 쫙 오는데 이제 천병이 나갈 거 아닙니까? 그 천병이 나가면 야, 똥별 오는 거 잘 봐라. 일단 북한군 오는 거 잘 봐라 소리가 아니고 똥별이 하도 많이 돌아다니니까 아, 우리나라 장군들이 그만큼 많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똥별 소리 듣는 게야. 똥별 오는 거 잘 봐라. 괜히 똥별 하나 찝차가 지나가면 또 그 행군하다가 말이야, 그 총도 말이야, 그 메고 댕기면, 오래 메고 댕기면 보통 보병들은 알씨티 훈련하면 삼백 킬로미터 걸어 다닙니다. 말이 삼백 킬로미터지 엄청난 강도 높은 훈련이에요. 공수부대는 천리 행군한다 하지요. 실제 천리를 천리 행군합니다. 공수부대는 그런 훈련이 있어요. 음.
그 천리 행군하면 천리 행군 마크를 딱 그 새겨줍니다. 마크를 달아준다 이게 이게요. 보병은 그렇게 없지만은 보통 연대 알씨티 하면 삼백 킬로그램를 군장을 지고 그 캐리버 오십, 엠 육십 그 기관총이죠. 분대 단위에 하, 하나가 있거든요. 돌아가면서 울러매는 기라. 그러면 울러매서가 자기 총이 있죠. 자기 군장이 있죠. 그 엠 육십 기관총 울러맸죠. 기관총이 좀 무겁습니까? 근데 고참들은 또 안 맨다고 쫄병들만 돌아가면서 맨다고. 어? 그러니까 얼마나 무겁겠어요. 어? 그런데 그날 눈보라 휘날리고 동계작전 끝나고 팔십일 년도 저는 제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 앞에서 똥배로 온다고 신호가 천병이 연대 알씨티 같은 경우에는 그 여섯 명이 나가거든요. 두 명, 맨 천병이, 천병 맨 앞에 두 명, 한 삼십 미터 떨어지가 두 명, 또 한 삼십 미터 떨어지가 두 명, 이래가 여섯 명이 나가거든요. 맨 앞에 간 놈이 똥배로 온다고 신호가 왔더라고. 그때 눈보라가 펑펑 휘날리고 앞이 잘 안 보이는데 그 똥배로 온다 해서 있가네. 연대장이 십 분간 휴식, 십 분간 휴식하면 뭐 안전자리에서 그대로 덜렁 벌렁 들어놓는다 아닙니까? 군인들은 뭐, 뭐, 그 낮에는 이동 안 하고 주로 밤에만 해 이동하니까. 그래 보니까 똥별이 한 개가 아니네. One star, two star, three star, 막 four star야. 똥별 수십 개가 확 전, 전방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전, 우리는 전방에서 내려오는 길인데 올라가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아, 전방에 무슨 일이, 일이 일어났구나. 그 당시에는 뭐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나니까. 어. 그래갖고 우리는 저 부대로 복귀 안 하고 그 저 용미리 공동묘지, 저 서울 저 경기도 쪽에 사는 사람들은 용미리 공동묘지를 알, 알 거예요. 공동묘지를 알 거예요. 거기, 거기가. 거기 가면은 그 저 우리 차리진지가 있다고. 그, 그 우리, 우리 때만 하더라도 전쟁이 일어나면 공격 앞으로 후퇴 앞으로 이리 하는 게 아니고 빵가에 딱 들어가갖고 빵가에만 앉아 있는 기라. 그럼 뭐 일진이 무너지면 그 이진에서 빵가에서 적군이 오도록 기다리는 기라. 그럼 이진이 무너지면 삼진이 또 맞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각 행, 그 저 최전방까지 행렬대로 논이고 밭이고 뭐 산이고 할 것 없이 빵가가 다 있다고. 그러니까 용미리 그 벽제 용미리 빵가에서 이거 하룻밤을 묵, 묵고 그날도 눈이 눈이 엄청 왔어요. 군인들이 이제 눈 올 때는 이제 판초위를 덮으시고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잠도 자고 행군도 판초위를 덮으셔야 이제 옷이 안 젖기 때문에 배낭이 안 젖기 때문에 이제 판초 위를 이제 덮고 자고 뭐 잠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막 그, 그 뜬 눈으로 보내는 거죠. 잠이 옵니까? 그 추운데 눈보라가 휘날리는데. 그래 용비리 공, 공동묘지 그 저 빵가에서 나오니까 와 이고 세상에 막 온 산에 그 공동묘지 그 그게 공동묘지거든요. 삐라가 넘어왔더라고. 음, 그런데 일사단 수색중대장 석정인 대위가 하나 월북했어요. 간밤에. 그러니까 똥별들이 전방으로 막 달리, 달린 겁니다. 그래가 부대에 오니까 민족의 반역자 석정인 대위가 어떻고 저떻고 간에 외출해봐 금지당하고 네 정훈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때 야외 훈련도 금지당하고 정훈교육을 한 달 동안 한 내무만 해서 정훈 장교들이 오가지고 보안, 보안대가 오가고 어, 안보 강좌를 했다고. 저는 석정현 대위가 북한에서 어떠, 어떻게 지내는지 모릅니다. 제대를 했기 때문에. 내 뒤에 군대 생활한 후배들이 알지 않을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제 그 시절에는 그랬다는 거, 그런 얘기를 뭐 들려줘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냐마는 그런 시절이 우리한테도 있었다는 걸 말해주고 싶네요. 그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